충남의 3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학 톡톡 62쪽부터 65쪽 복잡한 것을 간단하게를 주제로 공부하겠습니다. 이 학습도움 영상은 수학톡톡을 여러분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고 여러분의 공부 속도에 따라 화면을 잠시 멈추거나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한 가지, 저작권도 꼭 지켜주세요. 2학년 때 배운 여러 가지 도형입니다. 잘 기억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원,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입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도형으로 이루어진 칠교판, 삼각형과 사각형 7개로 이루어져서 칠교판이라고 했었죠? 이 칠교판으로 나무도 만들고 토끼도 만들었던 것을 기억했을 거예요. 선생님이 만든 오리는 어떤 도형들로 만들었을까요? 삼각형, 사각형, 육각형이 보이나요? 각각 몇 개인지 세어볼래요? 삼각형이 3개, 사각형이 6개, 육각형이 하나. 그래서 이 오리는 모두 10개의 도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렇게 도형의 모양을 기준으로 나누어서 개수를 세어봤는데 기준을 정해서 나누는 것을 분류라고 합니다. 우리는 분류하면서 세어보는 활동을 생활 속에서 많이 하고 있는데요. 언제 하냐고요? 이렇게 설문조사할 때도 하지요. 초등학생들이 좋아하는 동영상 분야가 무엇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설문조사를 실시했어요. 이 설문조사 결과를 보고 두 친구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학생들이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한 번에 비교하기 어렵다고 말하자 옆에 있는 친구가 표로 같이 정리해보자고 제안을 하네요. 그러면 우리도 같이 정리해볼까요? 설문조사 결과를 표로 정리하는 방법은요. 각 분야별로 스티커가 몇 개 붙어 있는지 세어봅니다. 그 다음에 센 결과를 분야별 학생수 칸에 적고요. 분야별 학생수를 모두 더한 값이 합계와 같은지 확인을 합니다. 초등학생이 좋아하는 동영상 분야에 참여한 학생 수는 모두 65명인데요. 여러분이 각 분야별로 센 학생 수를 더한 값이 65와 같으면은 잘 센 거지만 만약에 65와 다르다면 더 세거나 혹시 덜 센 건 아닌지 다시 한번 확인해야 돼요. 그러면 잠시 선생님이 시간을 줄 테니까 여러분이 직접 한번 세어볼까요?
자, 잘했는지 확인해 볼게요. 초등학생이 좋아하는 동영상 분야 설문조사 결과 개그 웃긴 영상을 좋아하는 학생 수는 11명, 게임 방법 소개를 좋아하는 학생 수는 33명, 장난감 소개를 좋아하는 학생 수는 12명, 댄스 음악을 좋아하는 학생 수는 9명이에요. 11 더하기 33 더하기 12 더하기 9는 65니까 빠짐없이 잘 세었죠? 여러분도 잘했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 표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일까요? 네, 숫자에서 보듯이 게임 방법 소개를 좋아하는 학생이 가장 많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댄스 음악을 좋아하는 학생 수가 가장 적다라는 것을 한눈에 비교할 수가 있죠. 아까 스티커가 붙어 있을 때는 한눈에 보기가 어려웠는데 이렇게 개수를 세어서 숫자를 표로 정리하니까 쉽게 알 수 있다는 좋은 점이 있네요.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새로운 활동 해볼까요? 수학톡톡 뒤쪽에 도움자료 6-1번을 보세요. 4개의 설문조사가 있습니다. 첫 번째 설문조사는요. 초등학생이 가장 잘하고 싶어하는 것은 무엇인지, 두 번째 설문조사는 초등학생이 가장 받고 싶은 선물이 무엇인지, 세 번째 설문조사는 초등학생이 가장 하는 큰 고민이 무엇인지, 네 번째 설문조사는 초등학생이 여름에 가고 싶은 곳이 어디인지 알아보는 설문조사예요. 여러분이 이 4개의 설문조사를 잘 살펴보고 가장 마음에 드는 설문조사 결과를 수학톡톡에 붙여주세요. 그 설문 결과를 보면서 우리가 앞에서 했던 것처럼 표로 정리해보는 거예요. 표로 정리하는 방법 기억하고 있죠? 표의 항목에 설문조사 항목을 쓰고 항목별 동그라미가 몇 개인지 세어본 다음에 항목별 학생수 칸에 적고요. 그 수를 다 더해서 합계와 같은지 확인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도움자료 6-1 4개의 설문조사 중에서 여러분의 마음에 드는 것을 하나 골라서 한번 표로 정리해 봅시다.
자, 활동을 마친 친구는요, 자기가 선택한 설문 결과에 따른 표를 완성했을 거예요. 표를 보고 알 수 있는 내용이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세요. 표로 정리한 결과 가장 많은 학생들이 선택한 것은 무엇이고 두 번째로 많은 학생들이 선택한 것은 무엇인가요? 한번 정리해보고 말해볼까요? 네, 잘했어요. 그러면 오늘 한 활동, 자료를 수집하여 표로 나타내는 것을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수집한 자료를 기준을 정해서 종류별로 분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조사 내용에 알맞은 제목을 정하고, 세 번째, 조사 항목의 수에 맞게 칸을 나누고, 네 번째, 조사 내용에 맞게 빈칸을 채우고, 다섯 번째, 합계가 맞는지 확인하면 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주제별로 자료를 수집하고 그 결과를 표로 정리해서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 우리는 정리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 수학 시간에 배운 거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적용할 수 있겠죠? 앞으로도 수학 자신감 가득 즐거운 배움이 있는 수학톡톡. 여러분 스스로 공부하면서 실력을 쑥쑥 키워가요. 도전하는 여러분 모두 화이팅!